임신출산육아 질문 있습니다.
질문이 왔더라고요.
왔어요.
어, 네, 봤어요.
어, 저희 이메일로 질문을 받고 있어요.
음.
임신출산 육아에 대한, 네, 여기 자막이 나갈 것 같은데 그 이메일 주소로 어, 질문 보내주시면 저희가 알고 있는 한에서 네네 그렇게 음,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성심성의껏 찾아보고. 음.
이번에 들어온 질문이 뭐였죠, 쌤?
공갈젖꼭지에 대한 건데요. 이거는 아기 키우신 분이라면 누구나 한번 고민하셨을 거예요.
어, 네. 소아과 선생님이 쓰신 책을 좀 참고로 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하거든요.
네.
똑똑 닥터 아기진료실이라는 책을 보면은 공갈 젖꼭지에 대한 얘기가 나와요. 그래서 닥터쌤의 그 의견으로는 어떤 내용이었죠?
제일 중요한 거는 우리가 제일 걱정하는 게 치아 변형이라든지 구강구조의 변형 때문에 두려워하잖아요.
음. 음.
만 삼 세 이전에는 그런 변형이나 나쁜 영향이 없다고 합니다.
음.
음. 네.
없다니까 그렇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네.
근데 오히려 아이들이 어, 괜, 괜찮다고 부모가 봐주면 괜찮은데 부모가 뭔가 불안한 시선으로 하고 이거를 뭐 빼보려고 하고 강제로 뭐 못하게 하고 너 이러다가 어떻게 된다 이런 협박 같은 게 더 아이가 이것에 대한 거를 집착을 못 버리게 되는 것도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맞아요.
가장 좋은 방법은 이거를 자연스럽게 떼는 거.
그렇죠. 한편으로는 우리 아기가 공갈젖꼭지를 해서 되게 편안해하고 그런다면 그거 자체가 아이의 불안감을 해소시켜주는 하나의 매체가 되는 거기 때문에 오히려 더 장점이 장점을 가지고 있는 걸로 받아들여도 된다라고 하거든요.
음. 음.
그래서 아기가 공갈젖꼭지를 좋아하는 아기라면 그거를 걱정의 눈으로 보는 게 아니라, 아, 우리 아기는 이렇게 공갈젖꼭지를 물고 있고 빠는 행위로서 뭔가 이렇게 안도하고 불안감을 해소하는구나라고 받아들이시면 되고요.
음. 음.
왜 세 살이 지나면 그게 안 자연스러울까요?
왜 그럴까요?
그거 말고도 재밌는 것도 많고, 그 다음에 이제 엄마랑 사회생활을 좀 하기 시작을 하니까, 그렇죠.
아, 상호작용을 하게 되고,
이거 말고도 내가 마음 둘 곳이 많아지니까, 그래서 자연스럽게 삼 세가 지나가면 공갈젖꼭지 말고 다른 거에 흥미를 찾아가면서 이거에 대한 의미가 없어지거든요. 그래서 이게 엄마들이 바라는 가장 이상적인 코스죠. 삼 세가 되면서 아이가 이제 신경을 안 쓰는 거.
어, 아이 스스로 뺄 수 있도록, 스스로 이것과 이별을 할 수 있도록 시간을 두면서 어, 얘기를 잘, 말을 잘 걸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또 저희가 만 삼 세라 그래서 만 삼십육 개월 되자마자 불안하실 수도 있는데 절대 그렇지 않아요.
어,
아이는 아이들마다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이제 그 정도 시점이 돼서 좀 더 밖에 흥미롭거나 다른 걸로 이제 대체할 수 있는 게 있으면 자연스럽게 간다는 거지, 그 시기가 조금 늦어져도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
없다. 또 주의사항이 하나가 나왔는데 그 아기가 공갈젖꼭지를 좋아한다고 해서 그냥 젖병을 그거 대용으로 사용한다던가 그러시면 안 된다는 얘기 꼭 나왔으니까 명심하셔야 돼요.
공기 들어가죠. 공기. 공기 들어가서 절대 안 되고 그냥 공갈젖꼭지만 주고요.
어, 그렇죠. 네.
그냥 아기가 공갈젖꼭지를 좋아한다 그러면 이거 말고 다른 거 없을까? 그러니까 얘를 뺄 생각을 하지 말고 이거 말고 정서적으로 그렇고 더 좋은 걸 줄 다른 걸 한번 만들어 보세요. 그게 답일 것 같아요.
음.
네.
네.